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을 그리고 있는 지금 십육 장 말씀을 공부 중에 있고 삼십이 절의 말씀까지 마쳤습니다. 자, 오늘 삼십삼 절 말씀 바로 들어가실게요. 자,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교재 십칠 페이지 삼십삼 절 보시고요. 단어장은 이십일 페이지에 팔십오 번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삼십삼 절 바로 들어가시겠습니다. 看守はその夜, 간수는 그날 밤에 時を移さず, 우리가 여기서 요런 단어 하나 체크해 두실 필요가 있으신데요. 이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져서 뜻이 약간 변칙적으로 해석이 되는 걸 우리는 연어라고 합니다. 뭐 때를 옮기지 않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세요. 이거는 바로 또는 즉시라고 하는, 예, 약간 관용적으로 보셔도 상관없으십니다. 그래서 時を移さず二人を引き取り. 자, 기본형은 引き取る라고 하는 동사의 원형인데 ます형으로 고쳐줬죠. 引き取ります, ます 앞에 引き取り. 자, 쉼표 찍고 동사 ます형 중지법. 뜻은 인수하다, 떠맡다라고 하는 사전상의 뜻입니다. 자, 두 사람을 맡아서, 여기서 두 사람 뭐 당연히 바울과 실라겠죠. 打ち傷を洗った. 자, 打ち傷라고 하는 단어 명사입니다. 앞에 있는 요 한자가 칠타, 때릴 타자죠. 그래서 때려서 난 상처이기 때문에 뭐 타박상 이런 뜻도 있고 뭐 간단히 그냥 상처로 해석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입니다. 알았다는 기본형이 洗う. 그래서 상처를 씻었다. 자, 삼십삼 절 두 번째 문장. そして 그리고 접속사. 彼とその家の者全員が 그와, 여기서 彼 대명사 나올 때는 누군지 빨리빨리 체크하셔야 됩니다. 간수 말하는 겁니다. 그와 그 집에 있는 자 전원이 すぐに 바로 부사입니다. バプテスマを受けた. 자, 기본형은 受ける가 기본형이에요. 앞에 있는 명사와 역시 합쳐서 한꺼번에 같이, 그래서 バプテスマを受ける 세례를 받다라는 말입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看守はその夜、時を移さず二人を引き取り、打ち傷を洗った。そして彼とその家の者全員がすぐにバプテスマを受けた。 간수는 그날 밤 즉시 곧 두 사람을 맡아서 상처를 씻어줬다. 그리고 그와 간수와 그 집에 있는 자 모두가 바로 세례를 받았다. 삼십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삼십사 절의 말씀으로 가보실까요? それから 역시 접속사, 그리고 또는 그리고 나서, 세례를 받고 나서 라고 하는 말이겠죠. 二人を家に案内して, 자, 기본형 案内する 안내하다. 뭐 단어 그대로 해석하겠습니다. 두 사람을 바울과 실라 집으로 안내하여서 食事のもてなしをし, 자, 이 부분 잠깐만 좀 설명을 드리면 이 もてなし라고 하는 말은 명사이고 뒤에 나와 있는 이 し라고 하는 말은요, 사행 불규칙 동사 する라는 동사의 ます형 중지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します에서 나왔단 소리고요. 앞에 나와 있는 もてなし, 지금 이 부분에는 한자가 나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데 이게 원래 한자가 있어요. 제가 한자를 한번 잠깐만 써드릴게요. もて, 그 다음에 뒤에는 이룰 성자를 씁니다. 이렇게 사실은 쓰여져 있었어야 되는 것인데 히라가나를 그냥 썼네요. 자, もてなし라는 말은 원래는 もてなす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もてなす가 대접하다, 환대하다 이러한 뜻인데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치면 もてなします가 되겠죠? 자, ます를 띄어내면 もてなし가 남아요. 우리가 이 동사의 ます형은 참 용도가 많습니다. 여기서 もてなし는 동사의 ます형이 명사형으로 사용된 경우의 문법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이 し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행 불규칙 동사 する의 ます형의 중지법입니다. 이렇게 동사의 ます형은 사용하는 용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해석하는데, 또 그리고 우리가 회화를 하는 데서도 이렇게 참 적절하게 잘 골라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もてなしをする 대접을 하다, 식사 대접을 하고 神を信じたこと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을 全家族と共に何々と共に라고 하면 누구누구와 함께, 그래서 모든 가족과 함께 心から喜んだ. 여기서 心から라는 단어 자칫 잘못 보시게 되면 心가 마음이고요. から가 뭐뭐로부터라는 이 조사이기 때문에 마음으로부터 뭐 이렇게 해석해도 무방하시겠지만 이 心から라는 단어는 부사로서 하나의 단어에 독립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진심으로 이러한 뜻이에요. 그 다음 그 뒤에 있는 喜んだ. 자, 기본형은 喜ぶ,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라는 뜻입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それから二人を家に案内して食事のもてなしをし、神を信じたことを全家族と共に心から喜んだ。 그리고 나서 세례를 받고 나서 두 사람을 집으로 안내하여서 식사 대접을 하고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을 가족 모두와 함께 진심으로 기뻐했다. 이 간수가 이제 구원을 받고 이렇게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 아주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였다라는 사실이겠죠. 자, 삼십오 절의 말씀으로 가보시죠. 夜が明けると. 자, 夜が明ける. 이 明ける라고 하는 동사는 여기서 지금 원형이 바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날이 밝다라는 뜻이에요. 앞에 나와 있는 よ라고 하는 명사와 같이 합쳐서 관용구로 보세요. 날이 밝다. 동사 기본형 뒤에 이렇게 또라는 조사가 붙었을 때는 우리가 이것의 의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수업하니까 또 한번 들어보시죠. 가정의 의미가 있습니다. 뭐뭐라면. 그 다음에 두 번째 결과의 의미가 있습니다. 뭐뭐 했더니 또는 뭐뭐 하자. 어떤 걸로 해석할 것이냐. 이것은 항상 문맥에서 갈르세요. 자, 여기서는 가정은 아닌 것 같고 결과로 해석합니다. 네, 결과일 때는 날이 밝자. 上官たちは 여기서 上官 한자 그대로 장관이라고 보시기는 좀 어색한 것 같고요. 행정관으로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 뒤에 있는 経理たち 한자는 경사라고 썼는데요. 해석은 경사는 좀 그렇고 예, 경관이라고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행정관들은 경관들을 그 밑에 이제 하수인들이겠죠. 使わして 자, 기본형 使わす 보내다 파견하다. 날이 밝자 이제 행정관들이 높은 사람들이 그 밑에 경관들을 보내서 뭐라고 얘기했냐? あの者たちを釈放せよ. 자, 이 부분에서 한 가지 문법 체크, 바로 뒷부분에 있는 せよ라는 부분입니다. 뭐 처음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요. 뭐 복습과 반복을 하기 위해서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사행 불규칙 동사 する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 동사의 명령형이에요. 물론 일 그룹 동사와 이 그룹 동사, 상일단, 하일단, 오단 이런 동사는 명령형 만드는 방법이 규칙적입니다. 그래서 그건 규칙 동사라고 하고, 불규칙 동사 する와 来る는 이 불규칙 동사는 어간이 막 바뀌기도 하거든요. 이래서 불규칙입니다. 이건 암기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する의 명령형은 せよ라는 말입니다. 또는 しろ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해요. 勉強しろ 공부해라. 뭐 이렇게. 그래서 する의 명령형은 せよ 또는 しろ 두 가지로 보시겠습니다.
釈放는 석방이죠. 자, 그래서 저 자들을 석방하라 토라고 말했다 라는 부분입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夜が明けると長官たちは警吏たちを遣わしてあの者たちを釈放せよと言った. 날이 밝자 행정관들은 경관들을 보내어서 저자들을 석방하라 라고 말했다. 뭐 잡아갈 때는 언제고 이렇게 또 뭐 날이 밝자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이렇게 석방을 요구했어요. 아마 지금 여기서 이 기록자 누가가 표기한 것은 이렇게 뭐 자질구레한 것들은 이렇게 기록하지 않은 것 같지만 이미 밤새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이 조간다치는 이 행정관들은 알고 있지 않았나 유추할 수 있겠죠. 자, 삼십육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조금 기네요. そこで 그래서 접속사. 자, 그러면 행정관들이 경관들을 시켜가지고 이 옥중의 간수한테 말을 전달했겠죠. 자, 그러면 간수는 看守はこの言葉を 이 말을, 자, 이제 석방하라고 하는 그 말을 바울로니 伝えて伝える가 기본형입니다. 전하다, 전달하다. 바울에게 전달하고 뭐라고 얘기했냐? 자, 인용부호, 예, 끝에 부분에서 닫혔습니다. 이거 간수가 얘기하는 겁니다. 자, 長官たち가 행정관들이 あなた方を 당신들을, 자, 여기서 당신들 대명사 바울과 실라를 가리키는 거죠. 釈放するようにと釈放するする 동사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 뭐뭐 하도록, 그 다음에 끝에 있는 と라는 조사는 뭐뭐라고 석방하도록 하라고 使いをよこしました. 자, 기본형은 よこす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よこす는 보내오다 라는 말이고요. 앞에 있는 使い는 심부름꾼이에요. 그래서 使いをよこす 한꺼번에 보셔서 심부름꾼을 보내오다. 시제 과거로 맞춰줬죠. 심부름꾼을 보내왔습니다. 사. 이 사라고 하는 말은 뭐 해석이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글쎄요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さあよくわかりません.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뜻도 있고요. 상대방한테 뭔가 행동을 빨리 하도록 권면할 때 자, 어서, 빨리, 이제 뭐 이러한 뜻을 가립니다. 가리킴, 가리키기도 합니다. さあ早く行きましょう. 자, 빨리 갑시다. 뭐 이런 회화도 많이 사용하죠. 어떤 걸로 또 해석할까요? 여기서는 후자 쪽입니다. 자, 이제 牢を出て 감옥을 나와서 安心して 안심하고 お行きください 가십시오 라고 말했다. 자, 한 가지 문법 하나 체크하겠습니다. 우리가요, 뭐뭐 해 주세요 라는 말 할 때 何々てください 이런 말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사용할 때 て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요 앞쪽에 있는 て형으로 연결할 때는 동사의 ます형이거나 은편형을 붙여서 사용합니다. 그러나 てください와 같은 말이 있는데 조금 품위가 있고 약간 좀 존경스러운 표현을 가리키는 말이 어떤 게 있냐 하면요. 앞에 を라는 존칭의 접두어를 사용하고 가운데 동사의 ます형을 씁니다. 그렇게 하고 뒤에 ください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をます형 ください 이런 형태는 てください라고 하는 이 형태와 해석은 동일하지만 をます형 ください가 てください라는 말보다는 표현 방법이 조금 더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가십시오라는 말로 해석합니다. 삼십육 절 말씀 조금 길었죠? 정리하시겠습니다. そこで看守はこの言葉をパウロに伝えて、長官たちがあなた方を釈放するようにと使いをよこしました。さあ、牢を出て安心してお行きくださいと言った。 마지막 해석하고 마칠게요. 그래서 간수는 이 말을 바울에게 전달하고 행정관들이 당신들을 석방하도록 하라고 심부름꾼을 보내었습니다. 그러니 자, 이제 감옥을 나와서 안심하시고 가십시오 라고 말했다. 자, 우리는 성경을 뭐 잘 통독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용은 아시겠죠? 자, 바울은 이제, 이제 어떤 행동을 하였을까요? 뭐 이렇게 감옥에서 나와서 가라고 이렇게 아무 말도 없이 갈 바울은 아닌 것 같으시죠? 자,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육 절의 말씀까지 마치고요. 자, 또 다음 시간에 삼십칠 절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疲れ様でした。じゃまたね。